안녕하세요. 대원씨티에스 채널의 조만근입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이 새 박스 이렇게 써있죠? 매빅3 클래식 언박싱부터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여기저기 리뷰들은 많이 올라왔는데 과연 저는 좀 며칠 더 써보면서 제가 실제로 느껴본 매빅3 클래식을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서 일단 좀 이렇게 늦게 영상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그럼 언박싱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한번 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 자, 매빅3 클래식 케이스는 뭐 이렇게 생겼고요. 뚜껑을 열고, 자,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조종기. 네, 조종기 붙어 있고요. 자, 그리고 뭐 여기는 뭐 충전기랑 기타 등등 자재겠죠. 네, 자, 이제 이게 본품입니다. 드디어 본품. 뭐 포장에 이렇게 잘 쌓여져 있고요. 뭐 사실 집에서 한번 뜯어보긴 했어요. 왜냐면 오늘 비행을 하려면 뭐 기체 등록서부터 뭐 펌웨어 업데이트 등 이런 걸 해야 되니까. 박스는 이렇게 옆으로 치워두고, 자, 그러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짠, 매빅3 클래식입니다. 자, 이 케이스가 많이 바뀌었다 그러더라고요. 시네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많이 바뀌었죠. 자, 이게 매빅3 클래식이고 이게 기존에 있던 매빅3. 일단 그냥 딱 이렇게 딱 봤을 때는 마개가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디자인이 바뀌었고, 그리고 요 마개를 벗겼을 때, 요 마개를 벗기면 3 시내도 마개를 벗겨야겠습니다. 자, 뒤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똑같죠? 뭐 별반 차이는 없어요. 이 세월의 흔적입니다. <laughs> 세월의 흔적이고, 이거는 새 거죠. 자, 이걸 돌려서 확실히 비교를 해드리자면, 기존에 있는 건 이 줌 렌즈, 이 ND 필터를 좀 벗겨서 보여드려야겠다. 일단 임의로 ND 필터를 벗겼을 때 위에는 줌 렌즈고 밑에는 전체 렌즈입니다. 근데 클래식은 줌 렌즈가 빠졌고요. 차이점은 이 줌 렌즈 있고 없고 차이 말고는 저는 크게 느끼지 못했어요. 두 개가 차이가 렌즈 차이죠. 줌이 있고 줌이 있고 없고 그 차이입니다. 자, 이제 기체 외관 차이는 이 정도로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자, 이거 뭐 매빅 미니 3 리뷰할 때 썼던 그 조종기인데 DJI RC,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DJI RC 프로 그 차이입니다. 사실 저번에 미니 3 리뷰하면서 써봤는데 사실 깜짝 놀랐어요. 이게 30만원대 조종기에서 나올 수 없는 그런 퍼포먼스인데 짐벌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뭐 니트수는 DJI RC 프로보다는 좀 떨어지는 것 같지만 그래도 얘 가격이 한 120만원? 120만원이지 이게. 120만원에 비하면 정말 정말 좋은 조종기입니다. 저는 뭐 아직 지금 언박싱 하기 전에 미리 펌웨어 업데이트랑 그리고 뭐 기체 등록이랑 다 해놔서 지금 바로 전원을 켜고 arming을 걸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꼭 와이파이 연결을 해서 펌웨어 업데이트랑 그 calibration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은 미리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따라락 해서 이렇게 켜집니다. 자, 이제 매빅3 클래식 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얼마나 퍼포먼스가 나올지. 이번에 새로 나온 기능 중 하나가 크루즈 기능인데 저도 궁금해요. 크루즈 기능 어떻게 비행이 나올지. 자, 자, 뭐 비행 느낌이나 소리는 매빅3 시내 콤보나 별반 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그렇게 썩 날씨가 좋진 않네요. 그래도 자, 녹화를 눌러서 일단 영상 촬영부터 원래 하던 방식대로 모드는 시내 모드로 첫 비행이니까 안전하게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정말 이 DJI RC 이 짐벌은 와, RC 프로랑 비교해봐도 또 전혀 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이 가격대 생각할 수 없는 퀄리티인 것 같아요. 이 짐벌은 오히려 팀 킬이 아닌가. 전에 미니3 리뷰할 때도 보면은 이 OcuSync 3로 비행했을 때 수신율도 나쁘지 않고 짐벌도 너무 좋고, 사실 아쉬운 건 지금 계절이 뭔가 애매하다는 점. 낙엽도 다 지고, 이게 사실 지금 제 시야에서 전혀 보이진 않거든요. 그런데도 살짝살짝만 끊기고 나머지는 뭐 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제 크루즈 컨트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하는 방법은 이렇게 메뉴를 켜고 안전 제어에 들어가서 버튼 맞춤 설정, 조종기의 버튼을 커스텀으로 바꾸는 기능인데요. 자, 보조등은 사실 킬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뭐 밤에 찍지 않는 한. 그래서 보조등 대신 C2 카메라를 크루즈 컨트롤 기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행을 해야겠죠. 드론은 조종자하고 최대한 멀리. 자, 어느 정도 속도를 위로 올려놓고 크루즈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조종기는 지금 저는 조종을 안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계속 쭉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크루즈 기능 다시 한번 끄고 좀 안전하게 올라가서, 자, 직진한 상태에서 크루즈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크루즈 컨트롤 활성화되면서 자기가 혼자 쭉 가고 있죠. 이 상태에서 좌우로 돌릴 수도 있어요. 자, 활성화 끄고, 자, 이제 POI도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자, POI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가 수동으로 돌리면서 크루즈를 눌러보겠습니다. 멈춰보고, 자, 다시 한번 좀 더 안전하게 더 위로 올려서, 자, POI를 수동으로 돌리면서 크루즈. POI도 크루즈가 되네요. 오, 이 기능 마음에 듭니다. 손가락 아프게 계속 돌리고 있지 않아도 돼요. 정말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크루즈 기능 진짜 마음에 듭니다. 오. 그러면은 상승하면서 카메라 틸트도 되는지 한번. 아, 상승은 되는데 카메라 틸트는 크루즈가 안 되는구나.
카메라 틸트는 크루즈가 안됩니다. 여러분들 참고해 주세요. 천천히 돌아볼게요. 이 상태에서 크루즈. 그럼 자기가 알아서 돌고. 크루즈 기능 진짜 편하다. 자, 이 정도면 매빅3 클래식. 사실 지금까지 매빅3 시네나 콤보가 좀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요 클래식 굉장히 매력적인 기체인 것 같습니다. 매빅3로 상업 촬영하시는 분들은 서브 기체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라인업인 것 같고요. 뭐 이 정도면 나도 서브 기체로 하나 갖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저처럼 촬영을 항상 많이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매력적인 기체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매빅3 클래식 언박싱부터 한번 새로운 기능까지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매빅3 클래식으로 상업 촬영이 가능한지 한번 제 일하는 현장에서 한번 써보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대원씨티에스 채널의 조만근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끝!